아저씨가 먼저 받아주시고 아저씨 식사하고 가세요.
아.
내가 힘들다고 이렇게 그만두는
너무 많이 주고
전에 막.
25일에 어떻게 해야 되는지.
저 그림 찾아가. 어떻게 알았어? 여름, 겨울 이렇게나 봄, 아니 가을, 겨울 이렇게 하려 했는데 이게 작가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돼, 소품을.
얘는 누구야?
걔도 솔이야.
얘도 소리야?
응. 그럼 재밌는 거 없어. 지금 딱 시간대가 지브리 감성이야. <laughs> 명함이 없어.
명, 명.
하나도 없어. 아, 나 너 거니 내가 갖고 왔어. 여기 건물이 싹 없어지고 지금 여기는 새 건물로 이제 들어오고.
어, 진짜?
이거 포장부터 먼저 해야 되겠다.
어.
사람이 올 수도 있어.
바이. 이렇게?
원래는 그냥 김치를 먹는데 밥 먹고 해야 되겠다.
그래.
그리고 나 걔가 다 버리고.